오늘은 10월 4일 토요일입니다. 이제 10월 6일이면 추석이라서 본가에 좀 내려가 봐야 되는데 개성주악하고 매작과라는 과자를 좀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시간 지체 없이 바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개성주악은 많이들 아실 텐데 매작과는 좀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매작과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밀가루를 기름에 튀겨가지고 설탕 시럽을 묻힌 전통 과자의 일종입니다. 매작과라고 부르기도 하고 타래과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게 뭐 설명으로는 매화나무에 참새가 앉아있는 것 같다고 해서 매작과라고 하는데 솔직히 전 잘 모르겠어요. 매작과는 박력분으로 밀가루 반죽을 만들 건데 만들 때 일반 물로 반죽을 하는 게 아니라 생강물로 반죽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생강물을 좀 우려줄 거고요. 한번 끓여가지고 생강물을 우리기도 하고 물에 담가가지고 우리기도 하는데 전 그냥 물에 담가가지고 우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개성주악 반죽을 좀 만들어줄 겁니다. 얘는 찹쌀가루하고 중력분을 좀 섞어서 사용할 거예요. 이게 밀가루를 좀 섞어주면은 밀가루 성분이 반죽을 조금 더 단단하게 잡아주기도 하고 찹쌀로 쫀득함을 주고 밀가루가 바삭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더 주는 겁니다.
밀가루는 많이 넣을 필요는 없고 조금만 넣으면.
근데 뭐 그람수 맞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여기에 설탕도 충분히 들어가줘야 됩니다. 소금 간을 안 하면은 맛이 진짜 없어요. 체에 한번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체까지 내렸으면 이제 막걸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막걸리는 흔들어가지고 이제 막걸리 넣었으면은 뜨거운 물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반죽의 농도를 맞춰줘야 됩니다. 이제 여기서 주의할 점이 반죽물은 한 번에 많이 넣으면 안 되고 반죽의 질감을 봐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추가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반죽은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반죽은 랩 씌워가지고 조금 숙성시켜 놓도록 할게요. 이제 그 다음 바로 매작과 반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얘는 색감을 좀 줄 겁니다. 이게 단색으로만 해도 괜찮긴 한데 색을 좀 섞어서 해주는 게 되게 보기 좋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아까 준비했던 생강물을 풀어 넣어요. 이렇게 준비해놓고 바로 밀가루 반죽 들어가겠습니다. 얘는 좀 바삭한 식감이기 때문에 박력분 밀가루 쓰고요. 생강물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반죽의 농도를 봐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반죽이 끝났으면은 비닐봉지에 감싸가지고 얘도 똑같이 숙성을 시킵니다. 이제 반죽이 숙성이 되는 동안 저희는 시럽을 좀 만들어줘야 됩니다.
개성주악 시럽에는 조청하고 물이 기본 베이스고요. 저는 여기에 계피가루하고 으깬 생강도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매작과 시럽은 진짜 간단한데 설탕하고 물만 넣으면 끝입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둘 다 좀 끓여줄게요. 시럽을 만드는 동안 개성주악이 다 끝났어요, 숙성이. 이제 얘를 소분을 해가지고 모양을 잡아줄 겁니다. 그람수는 18g씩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개성주악 모양을 잡아줄 건데 이건 진짜 어려운 게 하나도 없고 그냥 동글동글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그냥 가운데 구멍을 뚫어주면 됩니다. 큼지막하게 하나, 거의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다 뚫으면은 준비는 다 끝입니다. 이제 튀겨줄 건데
기름 온도는 140에서 150 사이면 충분합니다. 한 번에 많이 넣으면은 기름 온도가 확 떨어져가지고 얘들이 기름을 너무 먹을 수가 있어요. 반반씩 하거나 세 번 나눠서 튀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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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이 튀기는 거 볼 때는 무조건 이렇게 방패막 하나씩 들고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얘네가 이제 터진단 말이에요. 흔히 말해서 떡폭탄. 떡폭탄이 진짜 위험해요. 터지면은 그냥 화상 다 입는 거예요. 색깔이 이런 식으로 골고루 났다면은 그냥 빼주면 됩니다. 어마야!
다 튀겼으면 아까 만들어놨던 시럽에 담갔다가 빼줍니다. 아니 여러분, 분명히 제가 매작과 튀기기 전까지 찍었는데 알고 보니까 슬로우 모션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죄송하다고 사과하는 겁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또 알고 보니까 제가 마이크까지 꺼놓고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사과했습니다.
앞으로는 그런 실수 없도록 할게요. 진짜로. 제가 이거 다 만들었는데 뭐 보여드릴 수도 없겠네요. 아유야.
그래도 완성본을 보여드리자면 개성주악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네? 다 어디 갔냐고요? 아니 이게 하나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먹다 보니까 네, 이렇게 됐습니다. 아무튼 매작과는 이렇게 다 만들었고요. 근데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요? 명절에 만들어가면 용돈 2배 이벤트.
혹시나 매작과 만드는 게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하나만 좀 보여드리자면, 원래는 덧가루를 좀 발라야 되는데 지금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하는 거니까 안 바르고 그냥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쭉쭉 밀어가지고 반죽을 얇게 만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 반죽 두 개를 겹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겹쳐서 살짝만 더 밀어줍니다. 이렇게 밀어준 후에 필요 없는 부분을 다 잘라내요. 지금은 조금만 할 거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잘라냅니다. 저는 거의 2cm로 자르거든요. 반죽이 이렇게 있으면은 얘를 반 접어요. 반 접어가지고 가운데에 긴 칼집을 하나 넣을 거고요. 그 양쪽에 가운데보다 조금 더 짧은 칼집을 두 개 넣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칼집을 넣어준 다음에 펴서 벌려요, 양쪽을. 이 앞쪽을 벌린 사이로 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까 그거 비슷한 모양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거의 기름의 온도가 130도란 말이에요. 낮은 온도에서 5분가량 튀긴 다음에 160도로 한 번 더 튀길 겁니다. 이제 기름 온도를 160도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튀길 때는 그냥 진짜 잠깐만 들어갔다 나오면 돼요. 15초에서 20초 정도만 튀기면 됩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이 가운데에 잣을 살짝씩만 뿌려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뿌려주면은 완전히 다 끝납니다. 한 박스당 개성주악을 2개씩 넣을 거고요. 매작과도 이렇게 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입 삐뚤 것 봐라, 이 자식. 입이 왜 이렇게 삐뚤었어? 오늘 제가 만드느라고 한 끼도 못 먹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멸치 칼국수 좀 사왔습니다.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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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어쩔 수 없이 비빔면 좀 사왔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고기도 같이 먹고 싶은데 제 지갑 사정이 조금 뭔 말인지 아시죠? 같이 하면서 고기를 먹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빔면은 무조건 2개부터입니다. 한 개? 만약에 제 친구가 한 개 먹는다? 그때부터 약간 거리감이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설마 여러분들 중에서 막 한 개만 먹고 막 그러시는 분들 안 계시죠? 죄송합니다. <laughs> 와, 냄새부터 합격. <laughs> 미안해. 아, 새벽이라서 힘이 없네요, 진짜로. 갈지만 난 이쁜 여자가 좋다.
어머, 이게 뭐야? 먹는 거야?
응.
야, 이건 뭐가 이걸로 만든 거야?
얘와 똑같은 반죽인데 얜 틀로 찍어서 꽃 모양인겨.
이거 갖고 가서 할머니 상에 올리고 제사 지내고 그거 먹자.
그죠?
이거 다시 포장해.
지금 묶으라고?
뭐야!
대박! 뭐야? 와, 하늘 봐라, 진짜로.
뛰어! 뛰어! 막 뛰어다녀도 돼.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아, 눈을 못 뜨겠어, 엄마는.
난 감은 지 오래요.
이거밖에 안 되고.
와, 벌써.
닦어. 빵 들어가서.
어머. <laughs> 야, 여기 있다. 집에 왔는데 오는 길에 베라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하나 사왔습니다. 짜자잔.